난 뭘 들고 갈까?
당기기 아니야, 일단.
갈레이전 히도고마데 나치무.
당기게 숙성 좀 해야겠다.
나도 이거 올만에 써보는데 이걸 한 장을 더 넣을까?
한장 뭘 빼지?
이거 너가 좀 많이 트라우마가 있는 덱이거든?
뭔데 그래?
아니 그냥 보면 안다. 쟤 나쁘지 않다.
음. 하비스터.
하베스터. 오라라.
가우라라.
다카 토라 맞다. 릴링크? 골라이어스.
어허.
지금이라도 던져야 되나?
등지. 오케이.
아이씨.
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없었지.
에라이. 아, 이거 뭐가 불안한데. 오케이.
아니면 팬텀 나이츠야?
오!
아니 공격력 다 빨아먹잖아 얘네.
빨아먹는 건 아니지, 솔직히 말해서. 그거 좀 말이 이상하다. 빨아먹다니. 이상한 말 하시네.
아니 공격력 센 것들 다 뽑아놨더니만 갑자기 공격력 다 흡수해가지고 완전 뻥튀기 해가지고 허공해룡.
허공의 구데기. 오랜만에 써본다, 이거.
俺はガガガガマンとガガガ侍でオーバーレイエクシーズ召喚。今こそ現れろ、フューチャーナンバーズゼロ。天魔、今ここに解き放たれ、縦横無尽に未来へ走る。これが俺の天地開闢、俺の未来。キャットミングだ。俺未来をホープ。
야, 오랜만에 미래왕 호프, 미래용 황가지.
엔드.
어쩔 수 없다.
티폰?
일격 필살 슬래시 드로우.
잠깐만. 야, 저게 왜 나와?
까비.
나오겠냐?
하지만 두 장 패로 돌렸죠? 아니, 덱으로 돌렸죠? 심지어 덤핑까지 했죠?
생각보다 좋은 카드네, 저거.
어. 은근 좋더라고, 저게.
생각보다 좋네, 저게.
아, 미래 용황이 문제인데.
용황.
엉크러스터요.
뭐야, 저거. 잠깐만. 저거 보관패 아닌가? 루인포스? 묘지에 좀 많은데? 아이씨, 티폰, 진짜, 이씨.
폰. 호프가 뭘 했을지. 저 펜포블인가? 아, 지명자?
일단 너 일단 나가.
아, 오케이.
저 새끼는 좀 많이 위험한 친구야.
나쁘지 않지. 돌아가라.
안 돼. 야,
이번에 공격?
잠깐만. 한번 도박을 해볼까? 시댕, 진짜.
아니, 저거 버려졌잖아.
아, 저거 버려주면 안 되는데.
아니, 랭칸 매직 버려졌잖아.
어쩌라고.
어라 가톨릭 러스티 바르지시.
아니, 러스트 바르지치.
그래서 팬나를 하나 버리고 세트하는 건 왜 세트한 턴에도 발동은 안 되는구나.
랭크업 매직을 또 가져와?
어, 맞아. 효과.
<clears throat> 애매한데. 할 수 있는 게 있나? 팬텀 나이츠, 그쪽.
너는 효과 쓰지 말고. 어, 잠깐만.
음.
제 묘지에.
근데 이거 기계적이 아니라 가지고,
아, 다행이다.
딴 기계가 트리거라 가지고 이게 어쩔 수가 없다. 안 터진다.
俺はレベル4のシャドウベール2体でオーバーレイネットワークを構築。漆黒の闇より愚鈍なる力に抗う反逆の牙、今降臨せよ。エクシーズ召喚。ランク4ダークリベリオンエクシーズドラゴン。
레퀴엠 뽑게?
아, 이게 세트한 턴에 발동 못해.
아, 세트한 거 발동 안 됨?
어.
오케이. 아, 추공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.
세트하고 엔드.
아, 이게 나오면, 아, 잠시만. 붉은 눈 융합!
어, 잠깐만. 저건 좀 위험한데.
우리가 되게 한 장 들어있던 카드지.
야, 저게 나온다고? 갑자기? 저게 갑자기 진짜 데스티니 들어 나오네.
아니, 심지어 덱에 한 장 있어, 이거.
야, 이거 고르고야? 심지어 저거?
어, 이거 고르고임.
언제부터? 아, 맞다, 맞다. 저거 대상도 안 되지.
예, 대상내성임. 대상내성임.
잠깐만.
상대 필드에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하고라 가지고 고르고인 것 같은데.
대상이 안 되는구나, 저거.
역시 흑드라곤님이셔. 우리들의 조커 카드. 흑드라곤 파워. 무효로 하고 파괴한다.
씨. <laughs> 저건데, 저거.
심지어 공격력까지 올리지.
네, 내 거냐? 어떡하지?
베라, 다크 리벨리언 엑시즈 드래곤.
안 돼!
터져라. 한 번 더 한다. 이 효과는 한 턴 중에 이 카드의 융합 소재로 한 일반 몬스터의 수까지다.
어우, 야, 너무 아픈데.
이것이 바로 흑드라곤.
미안, 공격이 안 돼.
아, 저거 펜폭을, 아, 저거 해놨구나. 볼린라인으로.
아, 불린 라이너?
뭐가 좋지? 트렌처 가져온다.
트렌처.
아, 무명자. 아, 오케이. 어, 트렌처를 짠다고?
아, 잠깐만. 아, 불린 라이너를 짤걸. 아, 실수했다.
이러면 나중에 소생하면 되지.
어떡하냐. 사일런트 복수할걸. 잠깐, 나 여기 라운치 안 넣었나? 아, 미친. 나 여기 라운치를 안 넣었네?
라운지 없냐?
<laughs> 라운치를 안 넣고 있었어.
아니, 팬텀포스만 있어?
팬텀포스만 넣고 라운치를 안 넣고 이런 미친. 스탠드 그리브.
어차피 너는 턴이 넘어가는 순간 죽는다. 4,000의 벽을 뚫어봐라.
어려. 요시에 뭐 뭐 있지? 그리 없네. 많이 없네, 생각보다. 저거 모르겠지. 일단 저거부터 일단 부숴볼게.
음.
근데 왜 계속 체인이 안 걸리지?
어, 왜냐면은 패가 없으니까.
아, 맞네.
이 패코스트잖아. 패가 없어. 그래서 요거 수비인 거 건드려 보게?
그럼 넘기고.
뭐 나올 줄 알고.
어떻게 너랑 듀얼할 때는 왜 맨날 마지막 타격이 왜 얘냐? 어떻게 왜 맨날.
<laughs> 아니 또 너야?
어, 너야. <laughs> 얘야. 꺼져, 이 씨발.
안 돼.
어, 야, 괜찮은 거 나왔다, 야.
아니 또 너야.
어, 얘 또 너, 또 얘야. 야, 쟤 괜찮은 거 나왔다. 고맙다.
오케이.